최근 언론에서 어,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서영교 국회의원과 손혜원 국회의원의 어, 개인 비리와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의혹 수준에 있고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가 앞으로 진행이 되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어, 두 가지 사건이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언론 기사를 보면 서영교 의원의 사건은 어, 수면 아래로 잔잔히 접어들고 있고, 손혜원 의원 사건은 상당히 많은 언론 그리고 야당의 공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서영교 의원의 사건이 손혜원 의원의 사건보다 훨씬 더 위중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언론 많이 보셨겠습니다만은 손혜원 의원 사건이라는 것은 손 의원이 아, 전라남도 목포에 있는 적산가옥들을 스무 채 이상 그리고 네 필지 이상 본인의 이름, 친인척의 이름, 보좌관의 이름 등등으로 대량 매입을 한 사건입니다. 이건 사실 국민 정서적으로 보면 큰 사건임에 틀림이 없고 그래서 언론이 더 열심히 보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은 대부분 집이 한 채 있거나 한 채도 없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많은 집을 한꺼번에 산다고 하는 것이 국민 정서에는 절대적으로 반하는 문제입니다. 저는 손혜원 의원이 국회 문화관광체육위원회 위원 소속 위원이기 때문에 문화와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는 것은 적절하지만 본인의 업무와 관련된데 본인의 개인 재산을 넣고 또 다른 분들을 차명까지 해서 부동산을 매입한다고 하는 사실은 전형적인 이해충돌의 문제, 공익과 사익이 충돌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언론이 앞으로 많이 다루게 될 것이고 손 의원 본인이 또 탈당까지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언론과 야당의 노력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 때문에 조금 묻혀있고 잊혀지고 있는 사건이 서영교 의원 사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언론 보도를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서영교 의원 사건은 서영교 의원을 도와주었던, 어, 선거 때 도와주었던 지인의 아들이 어, 징역형에 해당하는 어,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서영교 의원이 국회 파견 중이던 부장판사를 불러서 벌금형으로 형량을 낮추어 줄 것을 요청을 했고, 그것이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장을 통해서 담당 판사에게 전달이 됐고 실제로 오백만 원의 벌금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의혹이 아니라 검찰이 작성한 임종헌 전 어, 법원행정처장의 어, 조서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 뭐 거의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손혜원 의원의 건은 conflict of interest라고 하는 이익 충돌이라고 하는 개인적인 문제이지만 서영교 의원의 경우에는 반헌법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더욱더 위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헌법에 여러 가지 원리들이 있습니다만은 그중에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삼권 분립의 원칙입니다. 사법부는 행정부나 입법부로부터 독립되어서 재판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입법부의 실세 의원이라고 사법부의 판사를 불러서 형량을 낮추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이 물 건너간 것이고 삼권 분립이 사망한 것이고 대한민국 헌법에 엄청난 피해를 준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나 저 같은 평범한 시민들이 어떤 사건이 연루됐다고 해서 판사에 부탁을 해서 형량을 낮출 수 있겠습니까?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특권을 이용해서 입법부가 사법부의 판결을 영향을 미친 삼권 분립에 위배되는 사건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법치주의의 정면으로 반하는 것입니다. 법치주의의 가장 큰 원칙은 여러분이나 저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돈 있는 사람이나 법 앞에 평등해야 된다고 하는 원칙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징역형을 선고받고 또 어떤 사람은 권력 있는 사람을 잘 안다고 해서 벌금형으로 벗어나는 경우, 이것은 법 앞에 평등이라는 원칙이 전적으로 사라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서영교 의원 사건은 매우 위중한, 매우 위중한 반헌법적 사건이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 손혜원 의원 사건이 현재 핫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사건과 더불어서 서영교 의원 사건도 어, 경찰과 검찰이 수사를 하고 조서를 작성하고 어, 형벌의 어, 절차에 착수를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개인의 일탈인 손혜원 의원 사건보다는 반헌법적이고 반법치주의적인 법 앞에 평등을 해친 서영교 사건이 대한민국의 장래를 봐서는 더욱더 위중한 사건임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선티비 박수영이었습니다.